자, 안녕하십니까. 2022년 11월 9일이죠. 현재 시각 오전 8시 25분 40초 지나고 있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김도형 대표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전일 미국 시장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근데 소리 들리나? 자, 소리 들리는지 확인 좀 하겠습니다. 소리 확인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소리 들리시는 분 11로 확인 부탁드립니다. 송관선님 안녕하세요. 네, 소리 확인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안경 좀 끼고요. 자, 소리도 들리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목은 장기이평선 돌파? 머니머니님 안녕하세요. 네, 머니머니왕님 안녕하세요. 네, 소리 확인 감사합니다. 1 확인했습니다. 장기 이평선을 어떻게 돌파할 것이냐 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면, 우선은 지금 다우, S&P 500, 나스닥, 러셀 다 올랐어요. 근데 빅스 지수도 올랐어요. 빅스 지수가 꽤 많이 올랐는데 공포 지수는 올랐는데 다른 애들이 반등을 보였다라고 하는 것에 저는 좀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특히 우리나라는 내일 옵션 만기 날이죠. 그래서 오늘부터 변동성이 조금 커질 수가 있는 그런 장입니다. 변동성이 좀 커질 수 있는 그런 장이고, 긍정적인 부분과 부정적인 부분이 있어요. 긍정적인 부분은 외인에 대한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강하게 들어오고 있는데 7월달 반등과 완전히 다른 부분은 환율과 금리입니다. 자, 환율이 1400대가 깨져서 1380까지 깨진 상황이에요. 보시면 새벽에 1380을 깨고 내려와서 지금 1374를 보여주고 있다 라고 하는 점이 상당히 긍정적인 모습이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조금 디테일하게 드릴게요. 조금만 디테일하게 드릴게요. 자, 이전에 목표 금리, 미국의 목표 금리, 미국의 터미널 금리, 터미널 레이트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게 4.5에서 4.75 정도 됐어요. 뭐 낮게 잡으면 4.0에서 4.75 정도가 목표였다. 근데 이것을 올렸다. 복드러니 안녕하세요. 네. 이게 지금 시장에서 부담이 된다? 아, 저는 좀 다른 시각으로 봐야 된다. 저는 좀 다른 시각으로 봐야 된다라고 봅니다. 자, 왜냐? 그때는 이게 목표였다라고 했을 때에 이때 목표가 4에서 4.5, 4.75 정도일 때 금리는 1, 2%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금리를 올리는 폭이 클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금리를 매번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매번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 1, 2%에서 올릴 가능성이 3%, 상승폭이 1% 대비해서 상승폭이 3% 이상이나 남았기 때문에 리스크가 커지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하지만, but 그러나 but, 지금은 목표가 5%라고 해도 현재 기준금리가 4%임을 감안하면 1%밖에 안 남았다. 이렇기 때문에 긴축에 대한 압박이 완전히 달라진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국내 시장이든 미국 시장이든 지속적으로 상승에 대한 여력을 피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환율도 이때 금리가 1, 2% 정도일 때 환율이 그러니까 한마디로 6월달, 7월달이죠. 7월달 환율이 1,300원이었음. 여기서 목표 그 고점 환율을 1,500원을 잡고 대응을 하면 환율이 지속적으로 올라갈 가능성 때문에 투자가 위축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투자가 위축된다. 근데 1450원을 기준으로 고점부터 환율이 안정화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한마디로 환율이 빠지고 있어요. 7월 달은 환율이 오르고 있는 과정이었고 지금 현재는 환율이 빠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한마디로 투자자들이 느끼는 압박에 대한 강도가 완전히 다르다는 얘기예요. 완전히 다르다. 완전히 다르다. 그래서 시장은 저점에서부터 강한 매수세를 동반하면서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상승할 수밖에 없다. 근데 이제 제가 부정적인 면도 하나 말씀을 드리겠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이제 투자자들이 느끼는 지표상에 대한 침체, 경기 침체, 경기 둔화, 이런 것들은 경기 침체에 대한 확신이 더 높아진 상황이죠. 그게 조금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 가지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전반적인 상황을 봤을 때 환율에 대한 안정감이 나타나면 나타날수록 외인들은 발을 동동동동 구르면서 추가적으로 매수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현재 10월 달에 외인 매수가 4.5조, 4조 5천억 정도에 대한 순매수를 기록을 했는데 11월 달 들어와서 더 사고 있거든요. 더 사고 있어요. 그리고 7월 달 반등에는 121선을 근처도 못 갔어요. 근처도. 이번에는 완전히 딱 붙어 있는 수준까지 왔습니다. 복신이님 안녕하세요. 자, 완연한 차이를 보여주고 있고, 제가 어저께 여의도 클래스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여의도 클래스에서도 저점 대비해서 고점을 평가를 하면 과거에는 한 11% 정도 올랐다. 근데 지금은 이거 안 보이는구나. 보이게 할게요. 12% 정도가 올랐어요. 그러니까 기간은 훨씬 더 짧은데, 일주일 이상 짧은데 상승 강도가 굉장히 강하다는 거예요. 오늘 내일에 대한 흐름은 저는 소폭 밀릴 수 있다라고 보는 전문가인데, 가장 큰 점은 이 점에 가장 좋은 거는 장대 양봉 나오면서 돌파를 기대를 하는 거죠.
근데 부분 부분 일부분 많이 올라와 있고 가치 대비 고평가, 한마디로 슈팅이 나와 있는, overshooting이 나와 있는 종목들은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차익 실현 매물이 소폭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종목들에 대한 흐름이 기존의 1730조 EV 시장에 대한 섹터든 네옴시티 관련된 섹터든 간에 관계없이 단기적으로 눌리는 포인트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저께 여의도 클래스에서 제가 땜빵 나갔는데, 땜빵이에요. <laughs> 자, 땜빵 나갔는데 여의도 클래스에서 코오롱 글로벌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렸어요. 목표를 제가 여기서 추천 매수 가격은 여기였고요. 목표 가격이 22,000원이었어요. 근데 23,650원 이 정도까지 간 것 같아요. 꽤 많이 갔죠. 그러면서 쭉 밀렸는데 얘가 만약에 다시 한번 밀린다라고 했을 때 2만원에서 19,000원 사이에서 매수할 수 있는 포인트가 나타날 것이다. 그리고 네옴시티가 끝난 게 아니잖아요. 또 11개 기업에 코오롱 글로벌이 들어가 있어. 코오롱 글로벌은 코오롱 그룹에 대한 방향성의 이제 그 친환경 에너지 관련된 건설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코오롱 그룹이 영위하고 싶은 에너지 섹터에 대한 것은 바로 수소산업입니다. 수소산업. 그래서 어저께 네옴시티에서 각광을 받을 수 있는 에너지원이 주 에너지원은 수소에너지입니다. 그래서 지금 두산퓨얼셀이 실적도 개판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시작인 타이밍입니다. 시작인 타이밍. 시작인 타이밍. 이제부터 추가적인 상승과 성장을 보여줄 것인데 두산 퓨어셀을 중심으로 해서 롯데, 코오롱, 효성 등등 11개에 대한 대기업이 이쪽 수소산업의 최전방에 서 있습니다. 코오롱, 코오롱 글로벌, 코오롱 인더, 코오롱 플라스틱 이 회사들에 대한 value chain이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네옴시티 관련된 것을 감안한다면 코오롱 글로벌에 대한 추가적인 상승 동력은 나타날 것이다. 하지만 잠깐 속도 조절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높은 가격에서 사신 분들이 꽤 있으세요. 높은 가격에 사셔가지고 지금까지 조금 보유 홀딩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clears throat> 이제 UAM 관련된 얘기가 나왔어요. 뭐 이재용과 정의선 회장이 보잉 CEO를 만났다 막 이런 얘기가 있으면서 어저께 네온테크 이런 애들이 좀 올랐죠. 네온테크 이런 애들이 좀 움직였는데 한번 볼까요? 제가 약간 힘이 부족하다라고 표현을 좀 드렸어요. 힘이 부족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주 그렇게 막 쳐내리거나 그랬던 건 아니고요. 네온테크, 베셀, 파이버프로 모두 다 상승력이 있었지만 아주 강하진 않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이쪽 UAM에 대한 것을 감안한다면, 자, 38분인데 지금 10분 정도가 호응을 해주시면 오늘 봐도 될 만한 종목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집중하시는 분들 33으로 확인. UAM 관련해서 지금 조금 괜찮게 볼 수 있는 종목이 뭐가 있을까? 궁금하신 분들 33으로 확인 부탁드릴게요. <clears throat> 행복한 돼지님, 중박세사님, 자스민님, 부자공부님, 복드로운님, KI제니님, 복시리님, 돌파로님, 남한선생님 7, 남한선생 7님, 한 분 더! 10명이라고 그랬어요. 10분. 10분. 한 분 더. 연천복님, 안녕하십니까? 오늘 처음 뵙는 분들이 꽤 계세요. <clears throat> 자, UAM도 10번 확인됐으니까 종목 드릴 거예요. UAM도 네옴시티 안에 들어갑니다. 원픽 고고식님. 그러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지금 현재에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대형주가 너무 많이 올랐으니 중소형주를 봐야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복부자님 확인. 개인적으로는 대형주를 계속 보셔야 됩니다. 6월 달에 나타났던 잡주, 적자 회사, 이런 회사들이 급등을 하는 경우도 나타나지만 지금 한미글로벌, 뭐 현대두산 인프라코어, 현대건설기계, 금양 등등등등 이 친구들에 대한 흐름 자체가 굉장히 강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네온테크, 베셀 같이 적자를 보여주는 UAM 회사가 아니라 흑자 전환, turnaround를 보여주고 있는 UAM 회사를 공략하시는 게 훨씬 더 강력하고 강한 상승과 안정성을 추가로 확보한다라고 보면 됩니다. 자, 거래소는 지금 0.44%, 코스닥은 0.04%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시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한번 말씀드릴게요. 얼마 안 남았으니까. 자, 종목명은 켄코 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자, 좋은 점은 작년에 138억, 한 140억 정도 영업이익 적자였어요. 올해 흑자로 전환을 하는데 흑자 폭이 72억 정도 예상치를 보면서 우주산업 그리고 UAM 산업에 대한 수주가 가능한 기업이다 라고 보면 돼요. 따라서 우주항공도 하고 UAM도 하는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실질적인 수주가 가능하다. 플러스 레벨업이 가능한 구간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주요 매물대, 이런 우리 박스권 좋아하잖아. 박스권. 그죠? 박스권 좋아하잖아. 저점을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는 상황에서 박스권을 어저께 돌파를 해버렸습니다. 따라서 지금 현재 자리에서부터 상승을 보여준다라고 한다면 안전하게는 15,000원 중반 수준까지, 아니면 2차로 전 고점 언저리인 16,500원 정도 수준까지 단기적으로 대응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려요. 오늘 갭상승이 나타나면 이 종목에 대한 특성상 갭상승은 잘 나타나지 않지만 여기처럼 갭상승이 나타나면 갭을 메꾸는 과정이 진행됩니다. 그래서 갭상승만 아니면 매수에 대한 것을 기대하고 진행해도 괜찮다라고 봅니다. 조금 작은 종목에서 UAM 관련해서 오늘 말씀을 좀 드렸고요. 종목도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좀 더 디테일한 리딩과 안내, 전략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노란톡 링크 올려드릴게요. 노란톡 링크 올려드리고요. 잠시만요. 노란톡 링크 올려드리고 노란톡 지금 잠깐 열게요. <clears throat> 자, 노란톡 열었고요. 좀 더 디테일한 모습, 기대가 필요하다, 전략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노란톡 들어오시고, 지금 김도형 어드바이저 1+1 이벤트 진행 중에 있습니다. 1+1 이벤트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금 이벤트 할 때 가장 강력한 전략을 지금 가지고 있는 김도형 전문가랑 김도형 대표랑 함께 하시면서 이제 내년 2023년 시장 정말 꽃길을 걸을 수 있게 만들 수 있는 초석을 이제는 다져야 된다. 지금 다져야 늦지 않는다예요. 늦지 않게 대응하시고 오늘도 성공 투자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시장이 저는 어느 정도 횡보할 것으로 생각을 해요. 전강 후 강인데 그렇게 아주 세진 않을 것 같다. 그래서 변동성만 큰 장이 나타날 것이기 때문에 조금 리스크를 줄이는 전략 반드시 가지고 대응하시면 다치지 않게 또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종목, 전략, 비중을 실을 수 있는 그런 종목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 오늘 송곳시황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